잔디마다 축구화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차이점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천연잔디 전용 축구화는 에프지입니다. 짧고 단단한 스터드가 특징이에요. 일반 천연잔디에서 가장 흔히 신는 축구화입니다. 젖은 천연잔디 전용 축구화는 에스지입니다. 금속 스터드가 박혀 있어서 미끄러운 천연잔디에서 접지력이 좋아요. 비오는 날 프로 선수들이 신는 게 바로 에스지입니다. 인조잔디 전용 축구화는 에이지입니다. 에프지보다 스터드가 더 많고 짧고 넓게 분포돼 있어요. 인조잔디에서 에프지를 신으면 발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꼭 에이지 축구화를 신어주세요. 풋살장, 운동장 전용 축구화는 티에프입니다. 바닥 전체에 작은 고무 스터드가 많아서 미끄러지지 않아요. 모래잔디나 학교 운동장에서 플레이할 땐 티에프 축구화가 가장 안전해요. 마지막으로 실내 전용 축구화는 아이씨입니다. 스터드 없이 밑창이 평평하게 돼 있어서 실내 코트나 마루에서 사용해요. 실내 풋살장에서는 꼭 아이씨를 신으셔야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잔디에 맞지 않는 축구화를 신으면 발목 부상 위험도 올라갑니다. 이제는 내가 뛰는 필드에 맞는 축구화 정확히 알고 선택하세요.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축구 꿀팁으로 만나요.